밤낮 없이 일처를 마무리했다. 비가 와도 일을 했다. 일을 하는 도중 어머니 사진을 찍어드렸고 그것을 인터넷에서 인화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어머니도 사진을 좀 배울까 하셔서 카메라는 중고가 괜찮은 물건이 많아 중고나라를 알아보던 중 다연이라는 사람에게 카메라를 구입하기로 했다. 그런데 갑자기 지역을 물어보더니 경남 고성이라고 하니 자기는 속초라고 했다. 나는 끝과 끝이라며 아쉬워했고 네이버페이 안전결제로 진행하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환불까지 가능하다고 했다. 네이버 사이트와 똑같은 사이트가 왔고 나는 구매를 했는데 갑자기 수수료가 미납이란다. 이거는 이해가 안 돼서 보이스톡 전화를 걸었더니 전화를 안 받았다. 그러니 대도 안 하는 헛소리를 하더니 잠수를 타버렸다. 알아보니 사기꾼이었다. 조졌다. 마치 내 통장 같은 바닥을 보고 어이없는 실소만 터뜨렸다. 친구들과의 모임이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과 모임을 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사기당하고 처음 마셔보는 소맥을 말고 있다. 이 집은 내가 고마특공대로 맛집으로 소개할까 말까 고민하던 집인데 친구들에게 물어보려고 약속을 잡았었는데 사기당하고 술 먹는 그런 집이 됐다. 고기 질이 아주 좋은 한우 고깃집이었고 밑반찬들이 아주 정갈한 집이었다. 고기를 따로 사고 상차림비 1인당 4,000원을 내면 아주 맛있는 소고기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와사비도 줘서 아주 아주 좋고 소금에 싹 찍어가지고 한 입 먹으면 지겼지만 나는 사기를 당하고 <laughs> 먹는 소고기라도 맛있었다. 그렇게 분위기는 무르익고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놀랍게도 친구도 이렇게 사기를 당한 적이 있었단다. 역시 끼리끼리 노는 친구다. 소고기가 아주 맛있어서 잠시 잊고 있다가도 그 생각이 떠오르면 분노가 끊이질 않았다. 한 잔 한 잔 들어갈 때마다 생각났다가 생각 안 났다가 생각났다가 생각 안 났다가. 근데 이 더덕은 딱 숯불에 구워 먹으면 완전히 소주 안주 최고였다. 더덕구이 집이라 해도 가겠다. 근데 이제 나는 어쩌지? 생각을 곰곰이 해보았다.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 여기 서 있으라 말했었잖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물끄러미 선채 해가 저물고 웅크리고 앉아 밤이 깊어도 결국 너는 나타나질 않잖아. 거짓말, 거짓말. 우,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우후, 찬바람에 길은 얼어붙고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 내겐 잘못이 없다고 했잖아. 나는 좋은 사람이라 했잖아. 상처까지 안아준다 했잖아. 거짓말, 거짓말, 다시 나는 홀로 남겨진 거고 모든 추억들은 버리는 거고 역시 나는 자격이 없는 거지. 거짓말, 우후, 우후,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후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우후 찬바람에 길은 얼어붙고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 우후 라라라라라 사기꾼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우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